그때 여러 가지 사연을 들었는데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 갱년기나 노화에 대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드릴 거예요.
야! 야, 자기야, 이거 먹었으면 치우라 했잖아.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다 정리 좀 하고 하라고 하니까.
한 몇 년 전부터 막 뜨거운 김이 막 올라오고 그냥 막 순간적으로 막 땀이 팍 올랐다 내렸다 막 성질이 막 순간적으로 막 갱년기 때문에 그러는 것인가 그런 거예요.
꽃게 엄마 갱년기 상태는 우리가 점수를 먹인 게 있거든요. 갱년기 지수 체크라고 그래서 이제 쿠퍼만 index라고 이게 있는데, 엄마의 그 점수는 이십육 점, 심하신 편이에요. 잠을 못 잔다, 어, 또 등에서 땀이 난다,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이 후끈거린다, 그 다음에 나 피로해, 우울해, 신경질 나, 막 가슴이 두근거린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호르몬이 떨어져서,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생기는 증상이니까 적극적으로 우리 갱년기 증상을 개선하기 위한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어머님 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검사한 어머님들 중에 제일 최악이에요.
아, 그래요?
네.
나는 여기서 진료 받아도 굉장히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아무 이상 없이.
자율신경계 조절 기능이 점수가 십오 점 이상 나와야지 좋은 상태라고 보거든요. 근데 어머님은 십삼 점. 자율신경계 균형이 완전히 좀 깨져 있어요. 자율신경계 상태가 굉장히 안 좋고 이건 어머님 전반적인 건강 기능이 안 좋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스트레스 저항도 나쁨, 스트레스 지수 나쁨이에요. 나쁨에서도 매우 나쁨에 거의 가까워져 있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뇌 건강. 어머님 인지능력 지수는 백분위 십 퍼센트 미만 수준. 이게 이제 어머님 뇌파를 본 건데 이 부분이 전두엽이고 이 전두엽이 감정 조절 기능하고 관련이 깊거든요. 다른 파들에 비해서 새빨갛죠. 이런 부분에 전체적으로 뇌 기능이 떨어져 있어요.
안 좋은 거네요, 완전히.
굉장히 안 좋죠. 이런 상태로 계속 가면은 향후에 치매나 뭐 인지기능 저하가 후유증으로 어, 검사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직 치매는 없죠? 아, 그래요?
네.
엄마 간장 이거 위에 거 부숴 밑에 거 부숴? 위에 거?
아니 아니야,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그냥 부숴?
어, 일단 갖다 놓고 어.
뚜껑만 닫으라고?
엄마가 부실란 게.
이제 어디다 넣어? 이제 다 했는데?
야, 잠궜냐? 야, 잠궜냐?
닫으려면 아까는.
어. 아니, 내가 아까 닫지 마라 했는데.
닫으라고 했잖아. 닫으라고 안 했다고?
그냥 놔두라 했잖아, 내가. 아우, 야는 무슨 그냥.
카메라 돌려봐야겠어. 엄마가 닫으라고 했다니까. 엄마 진짜 자꾸 깜빡깜빡 한다니까.
아, 풀어봐, 일단. 전복하고 저기 뭐야, 소라장에 간장 부숴. 아우, 얘는 뭐.
간장을 엄마가 붓는다고 냅두려면 또.
어, 여기 간장, 어, 일단 이거, 이거 부숴.
우와.
아, 그거는 내가 생각이 나네.
우와.
지금 일단은 생활 습관 개선하고 수면에 대한 치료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한 상태.
문제는 지금 왼쪽에 앞쪽에가 약간 조금 더 많이 무너져 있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잡을 거예요. 변화를 크게 주는 것보다는 이제 십 년 전, 십오 년 전 모습으로 간다. 이게 목표예요. 어머니는 현재 지금 얼굴에 특히 이제 위에서부터 쭉 말씀드리면 눈이 좀 많이 처져 있고요. 팔자와 뭐 기타 등등 얼굴에 처짐이 있습니다. 특히 측면에서 확실하게 나타나는데요. 측면에서 이 턱선과 목선이 완전히 무너져 있으면서 이 턱과 목에 많은 처짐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왼쪽이 지금 식사하기 힘드시다 했잖아요. 뼈가 많이 녹아내려가 있어요. 이게 다른 게 아니라 풍치라고 하거든요.
두피 쪽에도 혈관에 가는 길이 막혀버리니까 두피에 충분한 영양 공급이 안 돼요. 전체적으로 정수리 쪽이 조금 휑해 보이는 그런 느낌?
허리도 보면 이렇게 퇴행성 디스크가 좀 심하게 있어. 자세가 이제 구부정하시니까 주사를 좀 치료하시면은 많이 좋아지실 거고, 저희가 운동을 좀 많이 시킬 거야. 좀 바른 습관하고 바른 자세 만들 수 있게 좀 노력을 해서 치료해 볼 거거든요.
아, 이렇게 이제 막 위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것이 어, 유산소 운동이 많이 된대요. 지금 많이 펴주고 늘려주고 막 당기고 하니까 많이 도움이 돼요. 현아, 맘마 먹어. 하면 계란 갖고 왔은 게. 상추 쌈 싸서.
엄마 좀 같이 드실까요, 우리?
아니, 안 먹어.
배 안 고프세요?
아, 나 저희 가서 밥 먹을 거야.
제가 검사를 했는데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픈 것이 이 체중이 많이 나가서 그런다고 하고, 이제 당뇨도 있어요. 그래서 당뇨도 그렇고 뭐 혈압도 그렇고 모든 것에 이 비만에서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운동하면서 체중 조절을 하고 있어요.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나도 충격인데 애들도 충격 많이 받았더라고요. 음, 요새 많이 도와줘요. 그리고 제가 이제 병원 다녀도 걱정 안 할 정도로 알아서 잘 해주고.
아, 이번에 어머니 검사 결과를 받았는데 많이 충격을 좀 받아가지고 누나도 그렇고 아버지도 그렇고 최대한 이제 어머니 좀 일손을 좀 놔드리고 좀 치료에 전념하게 하자, 좀 그러기 위해서 최대한 좀 일을 안 하게끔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laughs> 많은 분들이 저희 어머니 청춘을 되찾아 주시려는 만큼 저도 최대한 노력 중입니다.
엄마의 스무 살 청춘을 되찾아주는 건강 메이크오버 프로그램 엄마는 예뻤다. 삼십 년간 이어진 장사로 인해서 청춘을 보낸 꽃게 엄마의 젊음을 되찾아주는 날입니다.
음. 네.
과연 오늘 어떻게 메이크오버가 되셨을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음.
아, 너무 궁금해요.
네, 그렇죠. 근데 외모도 사실 외모지만 음.
네.
엄마가 우울증 치료를 시기를 놓치셨어요.
음. 어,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인지 기능까지 상실이 돼서 이게 더 늦어졌으면 치매까지 올 수 있었다고
네. 맞아요.
아이고. 어머.
네.
하는데 근데 지금이라도 정말 치료를 받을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음.
특히나 아주 심한 갱년기 호르몬 때문에 순간적으로 욱하는 모습을 자주 보이셔서
아.
야!
아, 깜짝이야.
야!
아, 깜짝이야.
엄마, 엄마. 그때 우리 놀래라.
아우, 깜...
아니, 엄마가 이렇게 했어요.
저희 우리 엄마인 줄 알았잖아요.
엄마가, 엄마가.
예.
이때 이러셨어요.
<laughs> 맞아요.
꽃게 엄마가.
맞아, 맞아.
예.
그런 모습을 너무 자주 보이셔서 가족들도 많이 힘들어했잖아요.
음.
그렇죠.
특히 뭐 딸도 힘들었고 아빠도 힘들어했는데 과연 이 가족들에게 다시 웃음꽃이 필지도 궁금합니다.
아빠. 네.
맞아요. 역대 최다 닥터 군단이 투입된 엄마였잖아요.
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얼마나 큰 변화가 있을지 더더욱 더 궁금한데요.
네.
네.
엄마 모셔볼까요?
네. 네네.
꽃게 엄마는?
예뻤다!
예뻤다!
아, 궁금해,
어, 궁금하다.
어?
진짜.
<laughs>
꽃게 엄마 나와주세요.
자, 저기 불이 켜지면 이제 어머니
나와주세요.
궁금해.
모습이 보일 텐데. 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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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뭐야? 어, 뭐야?
딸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자, 가운데로 좀 모실게요.
와보세요. 와,
아니,
이야.
정말.
아니, 그리고 가까이 보니까 또 귀염상이네.
아니, 그리고 전에 봤을 때 많이 상체 비만이 좀 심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완전히 위아래가 웬, 완전 밸런스가 너무 기가 막혀요.
네네.
몇 킬로였어요? 지금 얼마를 감량한 거예요?
그 전에가 칠십칠 점 오 킬로그램였어요. 그리고 지금 십사 킬로그램 정도
칠십칠 점 오.
십사 킬로그램?
감량한 거예요.
십사 킬로그램?
우와, 육십삼 킬로그램야, 그럼?
와, 진짜 너무 대단하다.
사실 우리가
그럼 육십삼 킬로그램?
네네.
와, 대단해.
네, 네,
운동하고 그러니까요. 상체 비만 조금 탈출하고 그 전에 제가 복 디스크가 엄청 심했거든요.
어.
네,
무거우니까 계속 자세도 이렇게 있고.
아, 그렇죠.
근데 그것도 다 어, 많이 좋아졌어요. 거의 통증이 없을 정도로 많이
오.
그럼 네.
좋아졌어요.
나는 이렇게 또 다이어트에 성공한 우리 꽃게 딸을 보니까 꽃게 엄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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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나, 맞아, 맞아, 맞아.
어떻게 변신이 됐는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네,
네.
꽃게 엄마 지금 바로 만나볼까 봐요.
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자, 꽃게 엄마는 예뻤다.
예뻤다!
예뻤다.
어?
어, 어머!
야.
어머, 저 콧대 어떻게 해야 돼?
와,
엄마 맞아?
아니, 너무 늘씬해지셨어요.
어머, 세상에.
대박이다. 옆모습 보니까 이 턱 라인이
네,
어.
예전에 약간 그게 도톰하셨거든요.
그래.
근데 여기 턱 라인이 예술이다.
네. 그러게요.
그리고 허리도 잘로 가신 것 같고.
그리고 그때 이제 탈모 때문에 고민을 하셨는데 지금 머리가 위에 지금 어느 정도 좀 풍성해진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엄마 실루엣 보니까 어때요?
아, 엄마 아닌 것 같아요.
엄마 아닌 것 같죠?
<laughs> 열어봐야 알 것 같아요.
와, 진짜 예술이야.
엄마, 꽃게 엄마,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어, 지금 많이 떨리고요. 기대도 되고 바뀐 우리 딸도 빨리 봐, 보고 싶어요.
저 지금 말씀하시는 목소리 톤도 완전히 달라졌어.
어, 네.
엄마 갱년기 때 그 소리 들었던 거 한번 해주세요.
야!
어,
야!
근데 짧아지셨어.
어, 무서워.
어, 짧아졌어, 짧아졌어.
야! 짧아지셨어.
원래 그 어머니가 성격도 이제 당차고 씩씩하셨는데 갱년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셨잖아요.
음. 음.
네.
요즘은 좀 어떠세요?
어, 치료 덕분에 어, 잠도 잘 자고요.
어.
화도 덜 내고 어, 많이 건강해졌어요.
음.
아우, 다행이네요,
와, 너무
그래.
진짜.
다행이다.
아마 지금 바뀐 모습 누구한테 가장 먼저 보여주고 싶으세요?
남편도 남편인데 어, 우리 딸한테
어.
그래.
빨리 보여주고 싶어요.
딸한테.
그래요.
이야, 기대된다, 진짜.
아, 그렇겠죠. 너무 궁금하죠.
엄마 몰라볼걸? 엄마 겁나 이뻐졌어. 엄마 겁나 이뻐졌어.
어, 유쾌하셔, 유쾌하셔.
와.
이뻐지셨어. 어, 잠깐 그만하자, 그만해.
여전히.
어.
정말 이제는 궁금해서 못,
어.
어, 나 현기증,
못 참겠어.
그래, 그래.
현기증 날라 그래,
너무
어.
지금. 네.
꽃게 엄마 나오실 준비 됐어요?
궁금해, 지금.
네.
그럼 꽃게 엄마 얼른 나와주세요.
네.
자, 나와주세요.
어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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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리 봐, 다리. 어머, 웬일이야, 세상에.
오, 뭐야. 어머.
봤어, 다리?
어. 저런 스커트는 참 입기 힘든 건데.
그러니까, 아니, 내력이 있네.
저걸 소화시키시네.
엄마가 받으라고 했다니까. 엄마 진짜 자꾸 깜빡깜빡 한다니까. 야, 지연아! 화해 이 감정의 깊이도 엄청 달라진 것 같고.
들썩들썩 못 먹겠어.
어.
자, 이 음악은 나온다는 뜻인데.
아우, 정말 너무 떨려, 이 음악. 오! 엄마 나오셨어! 오! 오! 엄마 나오셨어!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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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너무 아름답다.
아니, 어쩜
야, 이거 진짜 대박, 대박.
그 엄마 맞아? 엄마, 엄마 어, 어때?
너무 이뻐.
어떡해!
너무 예쁘시다. 고급지게 예쁘시다, 정말.
어, 예뻐라, 어떡해.
엘지 헬로비전.